일요일이에요, 일요일. 오늘은요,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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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네, 해가 이렇게 중천에 떴어요. 많이 늦었죠. 왜냐면은 제가 아주 구름이 예쁘게 펴져 있는 아주 일출 기가 막힌 걸 찍으려고 올라왔는데 갑자기 휴대폰이 업데이트 되는 거예요. 일, 이 분이면 끝나겠지 했는데 거의 십 분을 잡아먹는 거예요. 아, 정말 속상하죠. 막 이런 순간들 놓치면 다 망친 것 같고 하기 싫고 막 그때 다시 시작하면 돼요. 왜냐면 우리는 평생 살면서 크고 작은 실패나 성공들을 계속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엔 죽을 거예요. 그러니까는요, 우리가 중간중간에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은 다 소중한 가치가 있는 건데 자꾸만 우리는 한 번 실패하면 영원히 실패할 것 같고 한 번 성공하면 영원히 성공할 것 같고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. 오늘의 이런 십 분 동안의 작은 시, 어떻게 보면 지연이 저에겐 큰 교훈을 주는 거예요. 여러분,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요, 또 거기 안에서 또 크고 작은 기쁨들이 있을 테니까요. 새로 시작하는 하루 되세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
털털했던 나를 확 바뀌게 한 건 너. 나를 거울 앞에서 서성이게 만들어버린 너. 예전엔 화장도 안 하고 대충 입던 나인데 이젠 어울리는 옷에 관심이 더 생겼어. 너에게 잘 보이려 화장을 하고 뭘 입을까 고민을 하는 나. 예뻐지고 싶어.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만 보게 하고 싶어. 다른 곳은 보지 마. 예뻐지고 싶어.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 예뻐지고 싶어.
친구들이 나보고 변했다.
<laughs> 와.